구독을 한다. 구독이 너무 싶어진다. 구독을 한다. 안녕, 나 솔로몬이야. 하도 초심을 찾으라고 해서 오늘은 팬더봉 들었어. 됐지? 자, 오늘은 하도 독특한 메일을 받아서 한번 소개해 보려고. 오랜 구독자 친구들은 익숙한 내용일 수 있는데 이별 후 상담받고 이제 괜찮아졌다고. 그런데 내 채널의 영상을 보면 지난 상처가 아파온다고 구독 취소한다는 댓글이나 메일이 자주 있었잖아. 그런데 이번에는 좀 다르네. 좀 참신한 메일이니까 소개해볼게. 안녕하세요, 솔로몬님. 전 솔로몬님이 예전에 즐겨 쓰시던 표현이죠. 구독자가 500명 이하일 때부터 구독한 지극히 현명한 극소수의 구독자로 멤버십 회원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최근 솔로몬님의 영상들을 보며 이제 구독을 취소하고 멤버십 역시 취소를 해야겠다는 판단을 했습니다. 물론 그냥 취소하고 떠나면 끝일 수 있지만 적어도 한때 멘토처럼 여기던 존경했던 분인데 마지막 인사는 해야 할 것 같아 메일 보냅니다. 댓글로 적으려고 했으나 사람들의 악플이 달릴 게 뻔한 상황이라 메일로 보내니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최근 갑수목장을 저격하신 후 솔로몬님을 보는 저의 시선이 변해버렸습니다. 아동학대, 동물학대 싫어하시는 거야 오랜 구독자라 잘 알고 있지만 그걸 꼭 그렇게 영상으로 만들어서 어그로를 끌었어야 하는 걸까요? 아무리 어그로를 끌어야 살아남을 수 있는 유튜버들의 시장이라지만 그런 시장에서 순수하게 인간적인 삶의 철학만 얘기하던 솔로몬님의 본 모습을 잃어버리신 것 같아 안타깝습니다. 절대 구독이라는 단어를 언급하지 않으시던 솔로몬님이 어느 순간 구독과 관련된 인트로를 만들어서 쓰실 때도 사실 실망했었는데 그냥 일시적인 변화일 거라 생각했었습니다만 꾸준히 구독과 관련된 인트로를 사용하시더니 이젠 이슈와 관련된 내용을 영상으로까지 만들어서 올리시는 걸 보면 제가 알던, 제가 믿던 솔로몬님이 변하셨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네요. 자극적이지 않은 컨텐츠로 자극적인 영상이 판을 치는 유튜브 시장에서 승부를 보시던 솔로몬님을 전 기억하니까요. 비록 저는 지금 떠나지만 제발 예전처럼 순수하게 인생에 대해 솔로몬님의 경험과 철학을 말씀하시는 모습으로 돌아오시길 바랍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자, 이런 내용인데 우선 최근 내 채널의 데이터를 보면 너와 같은 친구들이 참 많은 것 같아. 구독 취소가 엄청나거든. 그런데 내 캐릭터를 안다면 예상하겠지만 구독을 취소하고 떠난다는 너 보라고 찍는 영상이 아니겠지? 아직 떠나지 않고 남아있을 구독자 친구들을 위해 내가 사람을 좋아하지 않는 이유 중 가장 큰 이유를 오늘 말해볼게. 사람은 참 웃긴 게 100번 잘해줘도 한 번만 마음에 안 들면 실망했네 어쩌네 하는 그 본인 중심적인 사고방식이 참 싫어. 너무나 이기적이야. 응. 한때 나를 존경했었다고까지 하는 너에게 이런 말을 하기가 좀 그렇지만 난 너와 같은 애들이 너무 역겹다고. 그냥 잘 가라. 멤버십 회원인데 취소한다고 하면 내가 허이고 잘못했습니다, 제발 후원만큼은 유지해주세요 라고 할 줄 알았어? 적어도 나를 오래 봤다면 그건 아니겠지? 자극적이라고? 아이를 학대하지 말자, 동물을 학대하지 말자는 게 너에겐 그저 자극적인 내용으로 보여? 한 생명이 달린 일인데 이게 그저 너에겐 자극에 불과한 거야? 삶에 대한 얘기를 하던 내가 동물학대를 저격해서 나한테 실망했다고? 넌 인간의 삶만 삶이고 동물의 삶은 삶이 아닌 거야? 오로지 인간만이 최고고 나머지는 하등해서 그들의 삶은 무시해도 되는 삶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리고 구독 좀 강조하는 게 어때? 어차피 구독자가 적으면 무슨 말을 해도 영향력이 없잖아. 이번 일만 놓고 보자. 내가 그렇게 오랜 시간 카페를 통해 아동학대 하지 말자, 동물학대 하지 말자 홍보하고 유튜브로 그렇게 홍보해도 별 반응 없던 사람들이 이번에 알게 되었다는 경우가 참 많잖아. 그냥 그거면 된 거야. 그리고 나도 구독자 많은 채널 좀 돼보면 안 되냐? 사실 구독자 적은 채널이라 얼마나 힘드는데. 그리고 여담이지만 작년부터 정말 꾸준히 달리는 댓글 중 나만 알고 싶은 유튜버 라는 댓글이 있는데, 야, 큰 채널일 때 그런 댓글이 달리면 좀 반가울 텐데 지금은 오히려 날 홍보해주고 응원을 해주는 사람이 나에겐 더 필요하다고. 혹시 홍대병이라도 걸렸어? 이건 나만 듣고 싶은 음악이에요. 어? 이건 나만 알고 싶은 음악이에요. 이런 거 하지 말고 진짜로 응원한다면 말에 힘 좀 실리게 응원이나 홍보 좀 해주라. 오랜 구독자라면 알겠지만 내가 이렇게 후드를 눌러쓰고 촬영을 한다는 건 되게 피곤하고 술을 마신 상태라는 거야. 사실 지금 내 채널의 데이터를 보면 아주 엉망이야. 네가 말한 그 저격 영상 설명에도 적었지만 그런 이슈로 온 친구들이 내가 기존에 올린 성격이 다른 영상을 볼 확률은 지극히 떨어지고 구독자들이 챙겨보지 않는 채널이 되어버리면서 전체 데이터가 폭락 중이거든. 남자가 사랑할 때 특징이랑 환승 이별이 최근 유튜브 메인에 떴다가 이번 사태로 싹 가라앉아 버렸다고. 최근 관련 영상 사이에 올린 평소 내 스타일의 영상만 조회수가 바닥인 거 보면 몰라? 내 채널 지금 망하고 있다니까? 자, 사실 내가 오늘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내가 지금 처한 상황이 이렇다고 구독자 친구들에게 말을 해주는 의미도 있지만 더 노골적으로 말하자면 네가 나한테 보낸 이런 메일이 사실 첫 메일이 아니거든. 그런 메일 벌써 여러 받았어. 그런데 그나마 너에게 칭찬을 해주고 싶은 건 너랑 비슷한 메일 보낸 애들 문장이 아주 엉망이야. 응. 나한테 보낸 항의 메일이 문장도 내용도 아주 엉망이라 다 무시했는데 그 항의 메일 중 너의 메일만 문장의 완성도나 구성에서 제일 좋았어. 자, 축하해. 너 이번에 1등 했어. 설마 살면서 1등 처음 해보는 거 아니겠지? 아마 취소해놓고도 이놈이 내 메일 받나 안 받나 수신 확인해보고 읽은 거 확인 후엔 이놈이 이 영상 찍나 안 찍나 몰래 지켜볼 게 뻔해서 여기서 축하해주는 거야. 그리고 나중에 생각이 바뀌고 다시 돌아와도 뭐라고 하지 않을게. 난 가는 사람 안 잡고 오는 사람 안 맞거든. 마지막으로 최근에 구독을 강조해서 실망했다는 친구들에게 내가 행동으로 보여줄게.